안녕하세요. 스마트하우징 하민호 부장입니다. 오늘 저는 경기도 의정부시 가능동에 나와 있습니다. 이 현장은 일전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던 현장이에요. 분양사무실 방 세 개, 욕실 두 개 모델을 보여드렸었는데 오늘은 제가 복층 구조를 소개해드리려고 촬영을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. 복층 구조도 마찬가지로 방 세 개, 욕실 두 개 구성이고요. 상층부에는 이제 다락방 형태로 꾸며져 있는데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공간 보이시나요? 지금 화면으로 보고 계시는 모습 그대로 복층 테라스입니다. 외부 베란다 공간이 이렇게 널찍하고 큼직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런 외부 공간에서의 생활을 조금이라도 꿈꾸시는 분들, 뭐 특히나 이런 도심지 안에서는 이런 생활들을 누리기가 참 쉽지 않죠. 힘든 업무를 마치고 집에 들어오셔서 바람이라도 좀 쐬시면서 맥주 한잔 가볍게 하실 수 있는 공간이라든지 아이들하고 함께 방해받지 않으면서 프라이빗하게 시간들을 보낼 수 있는 그런 공간들을 요즘에는 많이들 원하시는데 도심지 안에서는 이런 형태의 구성을 갖고 있는 집들을 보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그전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곳은 일 호선 가능역까지 걸어서 칠 분 정도면 충분히 이용을 할 수 있는 위치입니다. 가능역을 이용하셔서 서울 종로나 동대문 등으로 나가시기에는 너무나 편안하고요. 서울로 출퇴근을 하셔야 되시는 분들도 수월하게 이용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팔 층 건물에 팔 층 세대입니다. 팔 층에 딱 두 세대만 복층 구조로 나와 있는데요. 워낙 높은 층에 형성이 되어 있고 꼭대기 층이다 보니까 view가 정말 끝내줍니다. 개방감도 좋으면서도 방해를 받을 만한 일이 없어요. 뭐 거실 앞쪽으로도 뭐 특별히 높은 건물이 있거나 그러질 않아서 방해받을 일은 절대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. 위에 층 테라스에도 나오셔서 보시면 view가 정말 정남향 쪽으로 그냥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. 주변에는 건물들이 굉장히 지금 오래된 건물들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건물들이 낮아서 방해받을 일 절대 없습니다. 가능동은 최근에 또 이제 구역구역마다 재개발을 추진하기 위한 움직임들이 계속해서 보이고 있죠. 그전 영상에서는 소개를 드리지 못했지만 사실 여기도 초등학교 이용하기가 그렇게 불편스럽지 않습니다. 배영초등학교까지도 걸어서 충분히 통학이 가능하고요. 또 차량을 이용하셔서 서부로 쪽으로 조금만 나가시면 서울 외곽순환도로 호원 아이씨나 동부간선도로 빠지시기에도 굉장히 편안하시기 때문에 서울로 나가시는 분들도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는 위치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봅니다. 내부는 아직 깔끔하게 마감 공사 중이기 때문에 조금 어수선한 감은 있지만은 내부 마감은 그 전에 올려드렸던 영상을 참고하시면 충분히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. 모던하면서도 깔끔한 마감으로 잘 완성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 상층부 테라스는 목재 데크로 깔끔하게 마감이 됐습니다. 딱 두 세대 뿐입니다. 총 팔 층 건물에 두 세대 뿐이에요. 최상층에 두 세대만 나와 있는 복층 매물이고, 제가 이 채널을 운영한 뒤로는 의정부 복층 매물은 처음 소개를 시켜드리는 것 같습니다. 그만큼 귀한 매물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요즘에 워낙 또 코로나 시국이고 집콕 생활들이 계속해서 길어지다 보니까 뭐 이런 외부 공간들에 대한 갈증들이 조금 더 있으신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 요즘에 다른 지역 같은 경우에도 테라스라든지 복층 타입들이 굉장히 빠르게 분양들이 이루어지고 있고, 전원주택이나 단독형 집들도 많이들 알아보고 계시는 추세죠. 도심지 안에서 이렇게 우리만의 단독 외부 공간을 누릴 수 있다라는 집이 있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이런 복층 매물들 특히나 의정부에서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서둘러서 나오셔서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저와 함께 천천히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요즘 사람들은 더 이상 편지를 쓰지 않아. 왜 yeah. 문자 하나에 다 담길까 그 많은 얘기가 마주보고 하긴 어색한 마음 하얀 종이 위에 yeah. 펜이 닿았으니 용기 내 써내려가 볼게 yeah. 사랑해 좋아해 촌스럽지만 이렇게 고백해. 멋은 없어도 난 지금 진지해. 장난 아닌데 유치해 미안해. 하지만 내 맘 You don't know. 그 어떤 세련된 말로도 대신 못해. You don't know. 사실 달려가 너를 안고 싶어. 'Cause you are my baby. 어떤 표정들을 지을까 이 편지를 받을 즈음에 넌 상상해보는 너의 얼굴 빨리 보고 싶어. 난 사랑해 좋아해 촌스럽지만 이렇게 고백해. 멋은 없어도 난 지금 진지해. 장난 아닌데 유치해 미안해. 하지만 내 맘 You don't know. 꾸며진 말들보다 더욱 소중한데 You don't know. 서툰 고백이지만 받아줘. 'Cause you are my baby.
You are my baby. 푸른 밤 수놓던 그 말들이 생각이 안 나. 그래도 이런 내 맘 알아줘. You don't know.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더 소중한데. You don't know. 내일은 친구 말고 연인 사이. Cause you are my baby. You don't know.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더 소중한데. You don't know.